안녕하세요. Journeywhat_suda 채널의 저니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10년 전에 중동 항공사 승무원으로 일했습니다. 그러다 고등학교 영어 교사로 이직하게 되었어요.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승무원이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참 많기 때문입니다. 저는 키도 작고 외모도 특출나지 않습니다. 그런 제가 중동 승무원으로 일할 수 있었던 세 가지 비법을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귀 쫑긋하고 잘 들어주세요. 첫째, 영어 실력보다는 영어 암기 실력입니다. 저는 영어 통번역을 전공해서 free talking이 가능하지만 면접 영어는 좀 더 격식 있는 표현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것은 원하는 항공사의 기출 문제들을 모아다가 정성스레 쓰고 다듬기를 여러 번 하였습니다. 그리고 달달 외워서 자다가 깨워도 답할 수 있을 만큼 만들었습니다. My best quality is my bright personality. With my bright personality, I can make the passengers and my coworkers comfortable during the flight. 이렇게요. 영어 면접 꿀팁 둘째, 바로 자신감 있는 태도입니다. 우리나라의 분위기와는 조금 다르게 중동 항공사나 외국계 기업은 보다 자신감 있는 태도를 선호합니다. 묻는 질문에 자신의 약점이나 겸손함을 드러내기보다는 본인의 강점을 무조건 어필하세요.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바로 환한 미소입니다. 저는 입이 작아서 웃는 것이 자연스럽지 않아 거울을 보며 웃는 연습을 죽도록 했던 기억이 납니다. IAO는 물론이고 이 연필 물고 웃는 연습하기, 그루밍 면접 시 한번 웃어볼래? 라는 요청을 받기도 했습니다. 면접 내내 웃는 모습을 유지해보세요. 밝은 에너지와 자신감 있는 태도로 어필할 수 있을 거예요. 묻지 않아도 하기 영어 면접 꿀팁 세 번째. 우리말 면접이라도 영어 자기소개 정도는 제대로 준비해 가세요. 마지막으로 할 말 있나요는 형식적인 질문이 아니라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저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묻지 않아도 먼저 보여주세요. Let me introduce myself in English. My name is Journey and I majored in English interpretation and translation at this university. My biggest strength is my creativity. I always come up with new ideas. And with this, I can be a great asset to your company. 이렇게요. 기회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입니다. 완벽한 영어보다 그 당당한 태도가 합격을 만듭니다. 도전하는 사람은 결국 기억에 남기 마련이니까요. 화이팅!